빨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먹히세요라는 게임이 있거든요. 제가 엄청 옛날에 많이 했던 게임인데 이게 벌써 십사 년 전 게임이에요. 이게 벌써. 업데이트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 일 했네요. 오늘 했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오래됐다. 이야, 그, 이렇게 오래된 게임은 저도 처음 보고. 야, 참 보세요. 이렇게 별로 없어. 이게 다 몇 명이야? 아무도 안 해요, 지금 여기서. 보면. 저는 일단 이거 타겠습니다. 블록시티. 오, 오, 재밌다, 재밌다. 아, 저기 들어가는데? 한번 들어가 보자. 야, 이 게임 진짜 오랜만이다. 예이. 오, 재밌다, 이거. 오, 날아간다. 잠깐, 잡아, 잡아. 뉴스. 너. 한번 먹혀볼까? 안 먹히는데. 아, 더러워. 아, 더러워. 아! 아, 제발, 제발. 그, 똥은 안 나와서. 어, 저거 뭐야? 비켜! 아, 비켜, 비켜. 어, 어, 저거 재밌겠다. 저거 재밌겠다. 저기 캔디. 오케이. 가자. 아, 아. 어, 뭐야, 뭐야? 야, 이거 되게 재밌는데? 이야, 이거지. 피자 타고 가는 게 이거지. 어, 잠깐만, 저거 뭐야? 와, 되게 더워. 아, 뭐야, 여기 똥구멍이야? 아, 뭐야, 여기 똥구멍 안 나가죠? 나 똥구멍 나갈래! 나갈래! 나가! 어? 한국인이 있나? 이 사람 있나? 근데? 아, 없네. 없네. 그럼 나 혼자 말한 거야. 생각할 수 없는. 어, 근데 저게 뭐지? 저기 가볼까? 나 이제 기억 안 나는데 옛날에 봤는데. 일단 여기 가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에? 여행? 오! 이게 되네? 이천십삼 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거고. 이천십삼 년으로 갔다. 헐, 진짜 오래된 거다. 이게 뭔, 뭐야 이거. 이거 아무도 없지? 우와. 시프트? 시프트 이때는 이런 걸로 조작. 너무 오래된데. 자동차가 왜, 응. 어. 어, 진짜 오래됐네. 이거 이천 년대 많이 했었던 건데. 이야, 이때는 속도가 안 보였어? 조작도 어렵네, 애초에. 이거. 아, 그냥 운전하기가 어려운 거구나, 이 모드는 이제. 오, 이었구나, 이때는. 그럼 그 다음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아, 뭐야, 여기 뒤에 뭐가 있는데. 응? 뭐야, 뭐야, 어. 음, 이천십사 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은? 뭐하세요? 아니, 뭔? 아니, 미니언즈 뭐야? 야, 미니언즈 뭐야? 미니언즈 뭐냐고. 뭐야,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어. 아니, 아니, 님들 여기 유명하나요? 여기 이천십사 년 버전? 이상하다. 왜 다 돌아가지? 내가 오면? 이상하다. 이상한 사람 같아. 뭐야, 이씨. 이상한 사람 맞네. 뭐야, 이거? A, W? 뭐. 아, 그냥 타임머신 타고 가야겠다. 진짜 재미없나. 아, 시프트가 어딘데? 시프트가 아닌데? 뭐? 아, 시프트가 뭐야? 시프트. 아, 뭐야? 스프린트. 스프린트 옛날에 있었나? 그때. 이건 뭐야? 응? 난 포인트가 없는데. 이제는 포인트. 포인트 모아볼까요? 일단 이렇게 하면 포인트 모으는 걸로. 오! 막힌다. 와, 이천십사 년이었구나. 나 왜 갑자기 대머리가 됐어? 아이씨. 아, 이때는 똥구멍이 없었구나. 이때는 똥구멍이 아니야. 바로 들어갔나 보다. 미니언즈 잡아야지. 뭐지?
그냥 어차피 노박스도 어, 이해했구나, 이때. 친구야, 친구야. 나 미니언즈 있거든? 얘 해볼까? 일. 들어가봐, 친구. 야, 들어가봐. 같이 가자. 얘 누구야, 또? 아, 근데, 왜 미니언즈랑 같이, 뭐야, 나 왜 얼굴 이해? 아, 더러워. 아, 진짜 더러워. 아, 이러니까 사람이 없, 없구나. 사람 없게 생겼네. 야, 이게 진짜 더러운 버전이다. 되게. 아, 시프트가 뭔데, 시프트가. 아, 모르겠다. 일단 점프하면서 그냥 빨리 가야겠다. 너무 답답하다. 아, 이천이십사 년이 더 좋다. 이천십육 년 가보자. 어? 잠깐만. 이건 좀 뭔가 좀 새롭다? 오, 이때부터 이해했구나, 이제. 그럼 나 못하고. 아, 이거 다 한 거구나. 와, 일단 되게 미끄럽네? 제가 안 비켜서 실패해요. 아씨, 길막하지 마. 아, 나 갈 거야. 이천십오 년 가보자. 여기는 어떨까? 엎드려 이? 이건 엎드려가 아니잖아. 아니, 내가 뭐 강아지야? 엎드려. 뭔데? 어, 뭐야. 들어오자마자 사십 포인트가 있네? 근데 이건 재미없다. 이천십칠 년 오, 이천십칠 년 사람 많은데 생각보다. 아, 사람 없구나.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계속 이어졌나 보다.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은 그나마 바뀌었을걸요? 잘 모르겠지만. 바뀌었네, 여기. 음, 좀 뭔가 되게 옛날 느낌 나네요? 제가 이런 거 좋아해요. 엄청 옛날 느낌, 이런 느낌. 이천십구 년? 가자.
어, 이천십구 년에 사람 많다. 야, 사람 많다. 네 명, 아니, 다. <laughs> 아니, 근데 얘들 왜 다 치고 다녀? 뭔가 좀 이상한 서버 같은데, 사람들이. 좀 뭔가 이상한 서버인데, 그쵸? 이분들. 네 명이구나. 들어가야지. 어! 아, 그냥 재미없다. 잠깐만, 근데 왜 이게 이천십구 년만 있지? 더 있을 텐데. 이천이십 년은 없나? 이, 이 서버가 제일 많네, 이렇게요. 아, 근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거 아니야. 다시 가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게 재밌어요. 저 옛날에 이거 하는 법 알았어요. 벽돌. 벽을 뚫고서 게임을 한다. 벽돌 버그 고쳐줬으려나? 벽돌 버그 한번 해보자, 지금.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아, 앞부분이 길쭉, 아니, 나, 조금 하구나. 앞부분이 아주 조금, 아주 조금 하면, 너 그나마 됐다. 나 가게 생겼냐? 오케이! 여기서 내 글 좀 바로 쓰고, 앉기, 내 글도. 아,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됐었는데, 옛날엔. 아, 해줘. 나 돈 없어. 해달라. 해라. 얼마나 타고 싶으면 이 유튜버는 이럴까? 아, 나 안 타! 나 근데 배터리 별로 없다. 어, 뭐야. 어? 지하실? 헐, 비행기 있음? 아, 전 이게 있는지 몰랐는데, 사실. 이거 뭐야? 내일. 아니다. 내일 아니야. 뭐야? 아니야, 올라가, 올라가자. 약간 신기한 버전이야, 이건. 제가 옛날에 제일 좋아했던 거 있었어요. 이거 제일 좋아하는데. 아닌가? 나 옛날에 못 탔잖아. 너무 오래전에 했잖아. 이게 이 기억이 안 나요. 바로 갑시다. 옛날에 콩나물, 저 콩나물 타고 올라가고 내려가는 게 재미있었는데 참. 어, 뭐야, 저 왜? 아, 이걸 맨날 봐야 돼. 다음에는 자동차 영상을 할 건데, 걸어서 가야 돼, 또. 아, 아, 진짜 더워. 아니, 이, 이 게임 제작자 누구냐? 아니, 이렇게 더럽게 만드시면 어떡해요. 밥 먹는 사람 이거. 지금 밥 먹는 사람이었구나. 아, 씨, 뭐야? 어, 뭐야? 구백십육. 어, 이거 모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 어, 안녕? 너도 여기 왔구나. 우리 똥구멍으로 가는 거야. 어, 던지야? 이거 뭐지? 아, 이거 뭐야? 어, 뭐야? 알건바? 이건가? 야, 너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캐릭터가 큰 건가? 네. 예, 예, 예. 아, 재밌다. 근데 여기서 미끄러지면 뭐 어떡하지? 그냥 빠지는 건가? 아예? 오케이. 예티한테 먹혔습니다. 잠깐만, 예티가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아, 똥구멍, 얘 똥구멍으로 가면 죽구나, 얘는. 아, 뭐하냐고, 후진 못하는. 됐. 아, 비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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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래, 왜 저래. 나 이거 다 먹고. 와, 이거지? 은하철도 구구구 인자게 달려야. 은하철도 구구구 은하철도 구구구. 아, 이거지. 아, 빨리 먹어야겠다. 오, 헤이, 이거지. 오케이. 이거야, 이거. 이거지. 야, 누가 뿌렸대, 이거? 야, 누가 뿌렸냐, 이거? 고맙다, 친구야. 이거 뿌려준 사람한테. 이거 뿌릴 수 있나? 아, 살 수 있네. 잠깐만, 아까 선물 상자가 없네? 현지해볼게요. 가자. 됐? 재밌다. 와. <laughs> 아, 실제로 그런 거 아니고 옛날에 샀던 그 로벅스 쓴 겁니다. 쟤네들 좋겠다. 저거 재밌는데. 아, 나 저거 타본 적 없는데. 너무 좋겠다, 저거.
제가 이렇게까지 노동하는 이유. 어, 뭐야, 너. 너 같이 탈래? 너 같이 똥구멍 안 갔구나. 아, 똥구멍 같이 가려고 했는데. 야, 잠깐, 나, 나 이러면 못하는데. 야, 여기서 특별 이벤트 잘 모르겠지만, 일단. 일단, 어, 이십이 명의 유튜버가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다 친추를 보낼 겁니다. 안 받으면 후회해요. 제가 유명해지면 얘네들 다 안 받은 사람. 오, 다 받아주네? 근데 나 왜 안 되냐? 어? 야, 일단 엉뚱한 사람이 되겠네. 아, 근데 이거 걸어가니까 재미없다. 레그돌. 레그돌 뜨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레그돌 오케이! 가자, 이거지. 이천오백까지 뭐야? 아, 뭐야? 어, 뭐야, 뭐야. 나 먹힌 거야? 아, 씨. 오케이. 됐다. 야, 같이 타자. 야, 너 죽을래? 너 같이 죽자. 어? 같이 타자. 나 왜 이렇게 작지? 잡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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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같이 타자. 미안해, 같이 타자. 어, 미안. 어, 뭐야. 너 어디가? 야! 여기 어디야? 여기. 아니, 대체 뭐하는? 어. 야, 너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잘가, 친구. 에이, 이거, 이거 재미없는데, 이러면? 아, 밀고 싶다. 아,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잠깐, 쟤네 빠졌나? 쟤? 빠졌다. <laughs> 재밌는 경험 쟤네들 하면 좋겠네요. 재밌는 경험. <laughs> 재밌는 경험이 제공입니다. 아까 그 운전사 아니겠지? 와, 당연히도 아니야. 오케이. <coughs> 가자. 따다다다, 따다다. 뭐야? 뭐야, 뭐야? 왜 안 들어가? 들어간다. 뭐야? 나 안 들어갔어? 친구야, 우리 살았어.
뭐야, 왜 안 들어가? 아, 뭐야. 나 경험치 못 먹는다. 오케이. 뭐야, 왜 안 떠져? 내가 더. 어. 아, 뭐야! 저리 빠져야지 제맛인데. 제맛이 아니구나. 어, 뭐야. 티라미수 케이크 같이 가자. 티라미수 케이크랑 치즈 같이 감. 오! 맛없겠다. 치즈랑 티라미수 최악의 조합이다. 아, 뭐야. 소리 더럽게 안 좋아. 잠깐만. 이거 현재 할 수 있나? 아까 전에 있어가지고 했구나. 딴 것도 있었구나. 천육백 로벅스 팔천 개를 얻을 수 있구나. 물가가 좀 비싸네, 뭐. 일단 여기까지 하면 끊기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빨빠. 아, 이 화 찍어 올 거예요.